여러분, 앞이 안 보여요. 막 번개치고 무서운데 지금은 좌회전이니까 신호대기고요. 예, 근데 그나마 지금 좀 나은 건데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막 번개치고요. 너무 무서워요. 제가 많은가 보죠. 예, 앞이 그나마 카메라는 보이는, 지금은 좀 보이는 상황이에요. 안 보여요, 안 보여요. 그래서 전부 다 지금 비상등 켜고 운행을 하시기는 하시는데, 집에 가고 싶은데 마사지샵에 안 갈 수가 없어요. 예, 마사지샵에 손님 와서 엎드려 계세요. 또 갑자기 예약 와서 또 한 분도 오신다고 해서 두 분이나 계셔요, 지금. 오전에 한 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, 여러분. 열심히 천천히 엉금엉금 기어서 가볼게요. 예, 전부 다 지금 비상등 켜고 운행하고들 있습니다. 지금은 번개는 안 치네요. 막 무서워요, 지금. 네네. 여러분 어쨌든 조심하시고요. 잠깐 사이에 도로 한번 보세요. 차들이 잠겼죠. 예. 그래도 또 술을 빠지는 듯 하기는 한데요. 완전 도래가 잠깐 사이에 이래 됐어요. 못 가요. 빨간불이에요. 조심해서 할게요. 완전 그래도 지금 좀 나아요. 다 지금 차들이 잠겼어요. 난리예요. 여러분, 차가 안 움직여요. 차가 신호등 한 칸 건넜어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신호가 바뀌어도 차가 진행을 못하고, 여러분들 나오지 마세요. 꼼짝 마세요. 근데 퇴근은 하실라나요? 출근하신 분들. 아, 큰일이네요. 저는 마사지샵에 에달벨 TV가 손님 마사지하고 있는데 이게 큰일입니다. 차가 안 움직여요. 아까 그 강을 건너듯이 도로가에 물이 이렇게 해서 겨우 건너왔고, 신호등 한 칸 건너왔고 그렇거든요. 안 움직여요, 지금 차가. 빨간불이기도 해요. 근데 저 앞에 있는 파란불인데도 못 움직여요. 이런 날에는 안방 찌짐 구우면서 실방 켜야 되는데요. 신호 바뀌었어요. 근데 아예 안 움직여요. 보이시죠? 신호가 파란불인데 아예 안 움직여요. 오메, 한 10cm, 20cm 움직이네요. 아이고야, 큰일이네요, 큰일. 신호등 한 칸 건넜어요. 그런데 마저 건너지도 못하고 또 걸렸어요. 어떡해요? 못 살겠네요. <laughs> 아니, 찍다가도 촬영하다가도 못 살겠네요. 이거 왜예요 지금. 그래도 지금은 비가 그럭저럭 얌전하게 해요. 아까 백밀러 완전 최고로 이렇게 했어도 앞이 안 보였어요. 이렇게 최고로 해도. 지금은 그래도 보이고 강은 건너왔습니다. 강은. 바닥 순식간에 해운대 가는 길은 바닥이 그렇게 막 그렇진 않아요. 근데 순식간에 물이 잠겨가지고요. 바뀌었어요. 가볼게요.